디저트샵 choike.
안녕하세요. choike의 초사장입니다. <laughs> 오늘은 choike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제 목소리가 들릴지 모르겠어요. choike 입간판이 이렇게 큰 길 가에 있는데요. choike 내비게이션으로 찾아오시려면 황금알 부동산을 찍어서 내비게이션으로 찾아오시면 되고, 황금알 부동산 옆 골목으로 들어오시면 엄청 큐티코짝한 시트지가 발린 건물이 있습니다. 초이크몰. 제가 손으로 직접 그린 간판이 있고요. 이그 창문 시트지는 디자인 하시는 전문가님께 맡겨서 제작을 했습니다. 이쪽으로 떡볶이집 옆으로 계단이 있는데 디저트를 맛보기 전에 약간의 유산소 운동을 하면서 귀여운 토끼 친구가 인사를 하고 있으면 초이크입니다. 들어올 땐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따라다라따. 지금 저희는 레터링 케이크도 하고 있고 수제 초콜릿도 하고 있고 수제 디저트도 하고 있고 까눌레랑 휘낭시에랑 브라우니랑 쿠키류랑 샤브레랑 다 골고루 잘 나가요. 그리고 손님들이 엄청 예뻐해 주시는 거울 포토존. 그리고 이 귤나무는 진짜 나무예요. 나중에 귤 따서 먹으면 되고요. 여기도 레몬도 진짜 레몬이라서 나중에 따서 드릴게요. 여기는 저희 식물들이 이렇게 살아있는 식물들이 많습니다. 아우, 숨이 차죠. 그리고 생일 초 엄청 귀여운 아이들로 준비를 많이 해놨습니다.
얘네들은 직접 만든 굿즈들인데 카드랑 메모지랑 그립톡이랑 이렇게 있어요. 제가 다 직접 그린 것들이기 때문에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초시기들을 쭉 지나치면 아래 카페 공간도 여럿이 앉을 수 있게 해놨고요. 테이블 붙여서 4인석 만들어 드릴 수도 있어요. 커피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더치커피만 사용해서 에이드랑 더치커피랑 차, 따뜻한 차랑 마실 수 있어요. 클래스 안내사항 여기 옆에 있고, 케이크 안내사항 옆에 있고, 카카오톡 choike로 카톡 주시면 케이크나 클래스 안내사항은 다 보내드립니다.
여기 올라와.
<laughs> 찍고 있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손님들에게 사랑받는 초사장이에요.
뭐지?
이쪽으로 오시면 제 자격증들이 이렇게 걸려 있는데, 저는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제과제빵을 시작해가지고 이게 너무 옛날 영상에 제 창업 스토리가 있으니까 손님들이 모르시고 최근에 choike를 알게 되신 분들은 많이들 물어보시거든요. 창업 어떻게 시작하셨냐고. 근데 저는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제과제빵을 하면서 대학교까지 전공을 했고 <laughs> 그러고 이제 26살에 창업을 했는데, 제가 사는 곳이 경대 북문 근처에서 평생을 살아왔어서 경대 북문에 자리를 잡은 것도 있고, 제가 창업할 땐 경대 북문에 이런 디저트샵이 몇 년 동안 계속 없었어요. 그리고 케이크집도 없었고, 그래서 사는 동네기도 하고 제일 편한 동네기도 하고 이런 데가 없으니까 차리면 좋겠다 해서 차렸는데 학생분들이 진짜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매우 매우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공방도 소개를 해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laughs> 컷!